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뭘 잔뜩 준비해왔는데 저의 올여름 쇼핑 리스트들, 휴가 아이템들, 뭐 액세서리 이런 것부터 생활용품들까지 가득하거든요. 한번 같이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먼저 스토리에서 가장 많은 문의가 있었던 여름 쉬폰 스커트. 제가 이런 하늘하늘한 여름 스커트를 하나 사고 싶어가지고 지그재그에서 별 생각 없이 15,000원이길래 구매를 했거든요. 가격 대비 너무 만족스러워. 특별히 비싸 보이는 건 아니지만 뭔가 불편하다거나 그런 느낌 전혀 없고, 이 밴딩도 너무 꽉 조이지 않고 막 말도 안 되게 너무 짧지도 않고, 심지어 시원한 소재여가지고 이렇게 허벅지나 이런 데 들러붙지 않아요. 여름 스커트 하나 필요하시면 이거 추천. 15,000원이니까 화이트도 뭐 묻더라도 사실 부담 없잖아요. 그리고 지난 브라탑 영상에서 제일 문의가 많았던 볼레로 가디건 쓰리타임즈라는 브랜드 제품인데 제가 작년에도 이 제품을 알았거든요. 근데 차마 구매를 못했어요. 6만원대인가 그런 거예요. 요만한 거 하나가 계속 아른거려가지고 사봤는데 오, 확실히 일반 보세에서는 본 적 없는 퀄리티야. 이 손목에 이걸 시보리라고 하죠. 시보리가 되게 크거든요. 근데 여기가 되게 짱짱하고, 그리고 또 놀랐던 게 요 끈! 이 앞쪽에 있는 스트랩이 진짜 이 제품의 포인트인데 이게 되게 저렴하면 진짜 되게 싼 티 나거든요. 근데 되게 통실통실해가지고 마감도 진짜 잘 돼 있고, 이거 후기 보니까 극찬이 되게 많던데 이유를 알겠어요. 아, 참고로 두께감도 굉장히 시원한데 그렇다고 저렴하게 되게 얇은 스타일 아니거든요. 어차피 이런데 앞에가 다 트여있고 몸통 쪽도 트여있다 보니까 뭐 짧은 치마 같은 거 입으면 별로 더운 느낌 아닙니다. 이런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사보세요. 이 젠틀몬스터 선글라스도 스토리에서 되게 문의가 많았는데 파란 색깔 선글라스예요. 매장에서 봤을 때는 저걸 누가 끼지? 라고 생각할 정도로 되게 파랬는데요. 근데 이걸 막상 껴보면 생각보다 별로 안 파랗지 않나요? 좀 네이비색 같은 느낌이 나가지고 생각보다 별로 부담스럽지 않고 여름에 되게 시원해 보이더라고요. 디자인은 굉장히 베이직한데 색감이 유니크해가지고 신선하다 싶어가지고 바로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아마 이거는 아시는 분들 많을 텐데 핸드폰에 바로 꽂아서 쓰는 도킹 형태의 보조 배터리거든요. 이번 여름은 아니고 사실 태국 여행 갈 때 조금 너무 큰 거는 좀 부담스러워서 그냥 급하게 로켓 배송으로 샀거든요. 그 이후로 너무 잘 들고 다녀요. 쭈언니 나노백에 들어가면 진짜 공간이 널널해. 우리 왜 그냥 책상 위에 C타입 충전기 하나쯤은 있잖아요. 생각날 때마다 꽂아놓고 배터리 없다 이러면 그냥 가져가거든요. 케이블 하나 따로 안 챙겨도 되는 게 그렇게 편하더라고요. 역시 도쿄에 가져갈 겁니다. 뭔가 하다 보니까 휴가템 리뷰가 되어가고 있는데 휴가랑 관계없는 거 하나 보여드리면 베어그릭스 유청 분리기. <laughs> 저도 기존에는 그릭 요거트 만들어 먹을 때 면보로 묶어가지고 유청 내려서 먹었는데 진짜 너무 귀찮은 거야. 반년 넘게 고민을 하다가 이번에 눈 딱 감고 질렀는데 오, 거의 신세계를 봤어요.
플레인 요거트 1.8리터짜리 나오는 거 있거든요. 그거 한 통 넣으면 딱 들어가고요. 처음에는 그 1.8리터 여기 가득 부어가지고 그냥 이대로 넣어놓고 한 열 몇 시간 이후에 누름판 넣어가지고 눌러놓으면 되거든요. 그러면 그냥 끝이에요. 들여다보는 빈도도 훨씬 적고 나중에 세척하기도 편해요. 따뜻한 물에다가 베이킹파우더 풀어가지고 1시간 정도 냅두고 물로 헹구면 싹 없어집니다. 요거랑 같이 구매하셔야 될 게 글라스락 정사각 용기인데요. 서치하다가 알게 된 건데 딸려 올라온 그릭 요거트가 진짜 여기에 쏙 들어가요. 그래서 이 상태로 밀어 넣으면 딱 예쁘게 떨어지거든요. 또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건 그 꾸덕꾸덕함의 농도를 조절할 수 있다라는 거. 저는 진짜 꾸덕하기 바로 직전의 그릭 요거트 정도를 좋아하는데 바로 그 직전까지 유청을 빼가지고 먹으면 딱입니다. 만약에 그거보다 더 꾸덕한 거 원한다? 그럼 더 오래 놔두면 돼요. 이 4만원 뽕 뽑으려고 하면 그릭 요거트를 몇 번 만들어 먹어야 되나 약간 그렇긴 한데 집에서 꾸덕 요거트 만들 때 아마 제일 편하고 쉬운 방법이긴 할 거야. 그리고 요거는 샤워 가운이에요. 저는 원래 그 잔물기들이 있는 상태로 옷을 입는 걸 극혐하는 사람인데 아래서 바람 나오는 거 30만원짜리 그것도 사려고 고민을 해봤는데 어떤 마사지샵에서 그걸 한번 써봤다가 좀 실망을 했었거든요. 너무 덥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살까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대체품으로 이거 추천드립니다. 샤워실 앞쪽에 걸어놨다가 샤워 딱 끝나고 물기 다 닦고 이거 하나 싹 걸어가지고 수분패드 척척 붙이고 <laughs> 머리 말리면 정말 세상 극락. 아, 내가 이러려고 돈 벌었구나 이런 느낌? 저한테는 진짜 너무 만족도가 높아요. 도톰한 우리 왜 좀 비싼 수건 두께고요. 그렇다고 해서 많이 무겁거나 뭐 그렇진 않아요. 바스트 포인트 이런 거 절대 보일 걱정 안 해도 되고 <laughs> 어깨끈도 되게 어깨에 잘 고정이 되는 편이라고 할까요? 제가 예전에 쓰던 건 얘가 이렇게 앞으로 스르륵 떨어져가지고 되게 불편했거든요. 그리고 다시 패션템으로 넘어가 보자면 제가 이 귀걸이를 지난 영상, 지지난 영상 이렇게 연속으로 끼고 나왔는데 엄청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예쁘긴 진짜 예뻐요. 도톰해가지고 볼륨감 있고 근데 예쁜 만큼 무겁습니다. 뭔가 말을 할 때 이렇게 흔들리면 얘가 흔들리는 느낌이 날 정도로 무게가 꽤나 묵직해요. 저는 이왕 샀으니까 뭐 끼지만 귀 살이 좀 많이 늘어나 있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별로 추천드리고 싶진 않아요. 근데 카메라 사진을 좀 잘 받는 것 같긴 해. 이거랑 비슷한데 좀 가볍게 나온 목걸이가 하나 있거든요. 제가 이 나노백 실버를 만들고 난 다음에 실버 액세서리를 되게 많이 모으고 있는데 왜냐면 기존에는 제가 거의 골드 액세서리 위주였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실 실버 골드가 콤비가 된 걸 좋아하는데 골드 액세서리를 믹스해서 꼈을 때 너무 이렇게 동동 뜨지가 않더라고요. 그리고 이 제품이 또 좋았던 게 길이감이 되게 길어요. 제가 50cm로 산 걸로 아는데 이거 60cm까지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되게 키치하고.
그리고 제가 캐리어도 <laughs> 구매를 했거든요. 기존에 쓰던 캐리어를 너무 많이 써가지고 여기 손잡이 밑에 고무가 다 삭은 거예요. <laughs> 계속 버티고 버티다가 이번에 구매를 했습니다. 이번 달 카드값이 많이 나온 이유가 있었어. 요거는 페리티라는 브랜드의 캐리어고 인스타에서 공구를 하셔가지고 구매를 했거든요. 일단 컬러가 너무 예뻐요. 민트 색깔 컬러. 근데 또 아시잖아요. 제가 디자인만 보고 구매하는 스타일은 아니라는 거. 락인! 여기 뒤에 보면 제가 스티커를 붙여놨는데 이 버튼을 여기로 당기면 바퀴가 잠겨요. 다시 풀면 다시 열리고. 이게 지하철이나 버스 같은 데서 혼자서 막 움직이려고 하잖아요. 근데 이걸 잡고 있는 것도 에너지란 말이야. 근데 얘를 잠궈 놓으면 안 움직이잖아요. 또 마음에 들었던 게 여기에 있는 이 보조 손잡이인데요. 저는 고향에 갈 때는 대부분 KTX 안 타고 오히려 비행기를 타요. 그거 아시나요? 평일에 가면 KTX보다 비행기가 더 싸다? 이 시간에 따라서 가격대가 천차만별이다 보니까 저같이 프리랜서인 사람들은 비행기 타는 게 훨씬 더 이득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기내용 캐리어를 되게 많이 끄는데 혼자서 이 캐리어를 그 오버헤드 빈에 넣으려고 하면 팔이 너무 아픈 거야. 그래서 이 아래쪽에 이 손잡이 하나 있는 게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막상 받아보니까 안에 수납 섹션도 굉장히 잘 나눠져 있고 무엇보다 바퀴가 진짜 부드러워요. 360도 어디로 굴려도 하나도 걸리는 느낌이 없어. 첫인상은 되게 만족스러워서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하고 있긴 한데 도쿄 가가지고 뭔가 문제가 있었으면 또 촬영을 추가로 하지 않을까. 그리고 인스타에서 진짜 문의가 많았던 원피스가 하나 있는데 이게 제가 오프라인에서 구매를 했는데 레인부츠에 얘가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충동 구매를 했는데 결론적으로 너무 만족합니다. 얘는 좀 린넨 중에서도 탄탄한 린넨이에요. 그래서 입었을 때 라인이 되게 예쁘게 잡힌다고 할까요? 살짝 신축성도 있어가지고 많이 불편하지 않고, 그리고 무엇보다 스티치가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게 사실 베이지랑 네이비랑 두 가지 컬러가 있었는데 진짜 네이비밖에 눈에 안 들어오더라고요. 162인 저한테 딱 좋은 미니 기장감이고 170 이상 넘어가시면 좀 너무 짧을 것 같기는 해요. 그리고 제가 휴가에서 같이 쓰려고 산 모자가 있거든요. 제가 구매한 건 아이보리 컬러고 여기 앞에 이렇게 레터링이 있는데 이게 너무 귀엽더라고요. 되게 좋았던 게 앞에가 이렇게 구겨지거든요. 모양을 잡아서 이렇게 얼굴형에 맞춰서 좀 약간 쓸 수도 있고, 모자도 은근히 부피잖아요. 얘를 똘똘똘똘 철사를 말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가지고 다니면 이렇게 쏙 조그만해진다라는 거. 뒤에 끈도 있어가지고 여기 앞에를 이렇게 날아가지 말라고 묶을 수 있긴 한데 사실 요렇게 구멍이 나 있는 아이들은 바람 좀 분다고 해서 쉽게 날아가진 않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거는 장식으로 이렇게 뒤로 넘겨두면 <laughs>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3만 원 정도였는데 생각보다 너무 괜찮지 않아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이제 도쿄 갔다 와가지고 레인부츠 <laughs> 열심히 테스트한 거 다음 영상은 아마 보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